여러분, 이 방에 누가 계신지 아세요? 바로 대한민국 레전드 시인 안도현 교수님이 계십니다. 단국대 문창과의 쾌남 안도현 시인을 만나러 가볼까요? 교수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제가 이곳에 왜 온지 아세요?
종강이 가까워서 놀러 왔나?
<laughs> 아, 아, 네 맞습니다.
응.
교수님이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교수님이 알고 싶다! 네, 그러면 저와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응.
짠! 이거 혹시 사진 기억하시나요?
야외 수업 갔을 때 사진인가?
아, 네, 맞아요.
응, 응.
작년 사월 달에 찍은 야외 수업 현장인데요. 교수님이 평소에 자연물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벚꽃 필 무렵에는 학생들이랑 같이 야외 수업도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이런 자연사랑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좀 궁금하네요.
자연 사랑은 아니고 음, 나이 들면 자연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죠. 나도 젊을 때는 뭐 꽃이 언제 피는지 뭐 꽃 이름이 뭔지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음, 네.
삼십 대 중후반부터
어, 십 대 중후반부터.
좀 더 유심히 들여다보게 되고 식물 이름을 더 알고 싶어하고 그랬죠.
음, 맞아요. 교수님 되게 식물 이름 엄청 많이 알더라고요.
다 공부한 겁니다.
<laughs> 그 올해 봄에는 또 야외 수업할 때 국수를 사줬다고 들었거든요.
음,
아, 국수를 좋아하시나 봐요.
국수가 비싸지 않잖아요.
<laughs> 맞아. 아, 비싸지 않아서.
배는 부르고.
어. 아, 근데 교수님 시를 보면은 되게 음식에 관한 시가 굉장히 많던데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시에다가 음식 이야기를 쓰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근데 내가 아주 좋아하는 시인 백석의 경우, 어, 백석의 거의 모든 시에 그 음식이 등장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음식이라는 게 그 우리 생활에 아주 밀접한, 음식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 우리와 친근한 음식을 시인들이 대체로 외면을 해왔는데, 나도 백석, 백석처럼 시에다가 음식을 좀 많이 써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음. 듣기로는 최근에 직접 일본에 가서 백석 시인의 시집 원본을 함께 봤다고 들었는데 어떠셨나요?
음, 음.
그거는 진짜 어, 예상치 못한 어떤 발견이었어요.
어, 맞아.
천구백삼십육 년에 나온 백석 시집 사슴, 이 그때 딱 백 권을 찍었는데 지금 국내에 남아있는 게 열 권도 채 되지 않거든요. 뭐 근데 그 백석이 그 다니던 학교, 도쿄의 아오야마 학원, 어, 그 청산학원이라는 곳에 그 도서관에 음, 그 시집이 거의 훼손되지 않는 상태로 천구백삼십육 년에 딱 나온, 금방 인쇄소에 나온 것처럼 그런 시집을 우연히 보고, 어, 정말 흥분했던 적이.
음. 음. 오.
아마 우리 학생들은 백석 시집을 죽을 때까지 만져볼 수 기회가 없을 거예요. 아마 그냥 실컷 이렇게 봤죠. 이렇게 열어보고 사진 찍고, 어, 그렇죠.
아, 실컷 만지. <laughs> 오, 부러워요.
음.
교수님이 백석 시인의 책에 관심이 많은 것처럼 독자들도 교수님의 작품에 관심이 되게 많은데요.
음, 음, 음.
가슴으로도 쓰고 손끝으로도 써라. 이 책에서 강조하시는 교수님만의 지론이 있으셔요. 시를 잘 쓰고 싶다면 사람들과 술을 많이 먹어라. 그리고 연애를 많이 해라. 이런 조언들 학생들한테 항상 많이 해주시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거는 뭐 이 책 전체 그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러기에는
그게는 이제 그 술이라는 거는 누군가 상대방하고 같이 하는 거고, 그래서 남의 이야기에 많이 귀를 기울여라 이런 뜻도 되고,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사랑도 하고 헤어지기도 하고 살지만 우리가 만나는 사물들에 대해서 마치 연애하는 어떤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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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컵 하나도 연애하는 어떤 그런 감정으로 컵을 보면 컵이 다르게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네. 아, 꼭 사람과의 연애가 아니라 사물과의 연애를 해라. 약간 이런 뜻으로 말씀하신 거죠.
음, 사람과의 연애가 사실은 더 중요하죠.
그쵸?
어, 중요하고 하지만 사물과도 또 자연과도 혹은 내가 살고 있는 방과도 공간과도 어, 그런 연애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혹시 저희가 술을 사달라고 하면은 술을 자주 사주시나요?
음. 어, 요즘 그런 학생들 없던데요? 뭐, 교수님, 음.
저희 먹고 싶어요.
어, <laughs> 어, 오늘 저녁에.
<laughs> 싶어요. 네? 언제든지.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이쯤에서 좀 은밀하게 여쭤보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요. 학생들의 작품을 볼 때 중요하게 바라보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내가 이십 대 때 습작할 때하고 지금 내가 가르치는 여러분들의 그 시가 굉장히 많이 달라요. 말하는 방식도 다르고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도 좀 많이 달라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시라는 거는 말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제 언어로 되어 있는 거라서 내가 구사하는 이 언어가 그 읽는 사람한테, 독자한테 닿았을 때 어떤 반응을 일으킬 건가를 좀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그냥 내가 내 지르고 싶은 대로 언어를 구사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제일 뭐 여러 가지 시 한 편의 시를 봤을 때, 음, 여러 가지를 감안하지만, 어, 말을 어떻게 다루는 사람인가, 이걸 제일 먼저 보죠.
음. 되게 어렵네요. <laughs> 문창과 학생들도 말을 잘 다뤄서 에이에프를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는 이제 교수님에게도 좀 인생의 굴곡이 여러 번 있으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안도현 시인의 인생 그래프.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아, <laughs> 진짜요?
응? 내가 우리 집에 맏이로 태어났기 때문에 음, 아마 기대가 컸을 것 같아요.
음.
내가 또 초등학교 다니면서 한 육 년간은 계속 학교에서 반장을 했어요.
우와.
중학교 때부터 공부가 별로 재미가 없어. 그래서 문학을 하면서 좀 재밌을 때도 있고 뭐 어? 어? 그랬던 것 같고요. 식물을 만나고 동화를 쓰고 이 이후에는 계속 하얀 곡선인 것 같아.
오.
인생이 뭐, 뭐, 뭐 자꾸 내려와야 될 것 같아.
어머. 흥미롭지가 않나 보네요. <laughs> 어디를 내려?
계속 이렇게 내려와야 될 것 같아.
아, 계속 이렇게.
계속 계속 계속.
오, 너무 여기까지 뚫으시면.
<laughs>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굴곡이 많은 그래프는 <laughs> 처음 보는데요. 혹시 사십 대가 제일 높은 것 같은데 이때 무슨 기분 좋은 일이라도 많이 있었나요?
내가 한 삼십 대 후반 무렵에 해직교사 시절을 겪다가 연어라는 책을 쓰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어줘서 기분이 좋았던 있어요.
음. 오. <laughs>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음.
아, 어, 근데 이렇게 왜 다 이렇게 쭉 내려가려고 하는데 혹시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계속 내려가는 인생 아닌가 이제? 뭐 어디 지금 와서 뭘 좀 올라가야 되겠다 이런 걸 보면 과열이죠.
음. 아, 뭔가 교수님이 아닌 안도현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깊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교수님은 이제 앞으로 어떤 미래를 그리고 싶으신가요?
강하게 살아야죠. 나는 있잖아요. 겸손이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해요. 나를 선전하거나 과시하거나 이런 일보다 어, 좀 겸손하게 말하고 겸손하게 행동하고 이렇게 살아보고 싶다.
저희가 한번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멋있다!